오늘 저 삼백칠 회입니다. 칠 회. 그리고 수산물 품질관리사 앞에는 결합적인 걸 했고요. 오늘은 일 차 법령 빠진 거. 이론서에는 그 다음에 그, 어, 오프라인이 안 되는 분들은 책을 뭐 그때 볼 때 이론서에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저 기출에서는 지금 없는 상황인데, 유전자 변형 안전성 조사법, 친환경법까지 다 였습니다. 오늘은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수산물 유통관리 및 지원에, 어, 지원에 관한 법령이잖아요. 이게 일명 수산물 유통법하고 사촌간입니다. 그러니까 수산물 유통관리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앞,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얘는 어, 산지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다 했습니다. 산지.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수산물 유통 및 관리 지원에 관한 법률, 일명 수산물 유통법이라 합니다. 수산물이란 수산물이란 수산물의 도매, 소매 및 경영에 보관하는 어떤 유통산업이라 한다. 수산업 활동에 생각되는 대통령으로 정한다. 수산물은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산지란 개념을 계속 씁니다. 산지, 중도매인, 산지 매매 참가인, 산지 경매사, 산, 수산물 전자거래 오십이 조입니다. 전자문서 및 전자거래 기본법에 따른다. 이런 식으로 산지란 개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바다에서 어획을 해가지고 양육하는 그 단계, 어초운 단계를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어, 수산물 유통의 관리 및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따지보면은 어, 수산물 일억제가 되는데, 수산물 일억제라는 것은 생산부터 되기 때문에 수입할 때도 들어가 있습니다. 수입할 때는 관세청장이 들어가고 그런 개념으로 되지만 산지란 개념은 그렇다는 겁니다. 산지부터 가공하고 주, 어, 도매상에 중도매인에 해가지고 소비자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중도매, 그 도매상 이런 얘기가 없잖아요. 그러면 저 우리가 저 여기 그 노랑진이니까 노랑진에 보면은 수산물 여기 저 다음에 여기 저 나중에 저기 해물어 갈까? 근데 시간이 안 되겠네. <laughs> 아, 나중에 이제 아홉 시 뭐 저 김용하고 저 오잖아요. 식사 하러 가는데 여기가 지금 도매상입니다. 도매상이면은 지금 여기는 도매상 말이 없잖아요. 그럼 도매상 말을 끄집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도매상 같은 거라든지 중도매인이라든지 이런 걸 끄집어내기 위해서 수산물 유통관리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가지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농수산물 유, 어, 저, 그 유통 및 가격 안정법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농수산물 유통 가격 안정법에 이제 또 시행령이 있고 법이 있잖아요. 그죠? 법률을 딱 보면요. 뭐뭐 돼 있냐가 보겠습니다. 일단 앞에 금방 일명 유통법하고 수산물 유통법하고 이거 다른 게 뭐냐. 예, 보세요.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중앙도매시장, 지방도매시장, 도지사가 허가하겠네요. 농수산물 공판장, 민영 농수산물 도매시장, 유사도매시장이라 합니다. 도지사의 허가를 받네요. 도매시장 법인, 중도매인, 이건 산지란 말이 없잖아요. 근데 산지란 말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여도 매매 참가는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산지 유통인이 하나 딱 있는 거예요. 산지 유통인이란 농수산물 도매시장, 공판장, 민영 도매시장에서 개설자에게 등록하고 산던입니다. 등록하고 수, 농수산물 수집해가지고 어, 공판장 또는 민영 도매시장에 출하합니다. 수집해가지고 출하하는 영업을 하는 자 법인도 포함한다. 이게 산지 유통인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 모아서 모아서 도매상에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산지 유통인은 지가 팔면 안 되는 거예요. 뭐 물론 개인적으로 팔아도 되겠지만 그렇다는 이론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가 있고요. 경매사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산지 경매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거래야. 수산물 유통법 오십이 조도 전자거래가 있는데 얘는 농수산물 전자거래란 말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저기서 개설자라는 것은요,
아, 그러니까 저 법인입니다.
법인, 어, 법인, 아, 그 법인,
네. 그리고 이게 뭐 도매시장 법인이잖아요, 싹 다. 예. 왜냐면 국가가 하는 게 아니고 국가가 특, 특혜를 주는 거, 특허를 주는 거잖아요. 그럼 특허를 주면은 거기에 대한 법인한테 특허를 주는 겁니다.
음,
따지고 보면 이것도 중앙도매시장이라든지 지방도매시장이라. 이거 보세요. 공판장, 이거 보세요. 농산물 꼭 팔기 위해서 공판장이 뭡니까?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시장도 큰, 큰 사람이네, 그죠? 도지사의 승인이에요. 그러니까 농산물 공판장은 공승입니다. 승인을 받아야 법인이 개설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에 인가받는 거하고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얘는 법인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글씨 한 칸만 키워도 돼요?
어떻게 키우는데?
유통, 가락동, 농산물, 농수산물 관리공사.
어, 아, 그, 그, 키운 거야? 어. 예, 일단, 개, 아, 이건 자, 그, 집에서 보시면은 잘 보이니까, 아, 이런 개념이 있다 정도만 합니다.
얘기하구나. 어,
지금 일때까지 일 차에서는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안정법이 다섯 문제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차에서 이런 개념이 나오는 겁니다. 한 삼 년짜리 놓아가지고, 한 서너 개 갖다 줘가지고, 그, 저, 크로스로 이렇게 화살표 만들어라. 적어내라. 이런 식으로 두 번 정도 출제가 했습니다. 이 차에서. 예, 왜냐, 개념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도매시장 법인이란 법에 따라 시장의 개설자로부터 지정을 받습니다. 지정을 받고 위탁 산장하여 도매하거나 이를 매수하여 도매하는 법인인데 뭐 이렇게 한다.
음, 그럼 이, 예를 들어가지고 가락동 농수산물 유통관리공사 그게 개설자네.
공공출자 법인도 포함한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에, 그 사람한테 승인을 받으라는 그 얘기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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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그 개설자는 법인이지만 결국은 특, 특허를 받은 겁니다.
음, 예, 그렇죠. 예, 그게 그거든.
예, 특허를 받았습니다. 뭐 경매사도 마찬가지고 보이소. 매매 참가인도 뭐 개설자에 신고해야 됩니다.
법인한테 신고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경, 경매, 어디, 경매, 경매사도 보세요. 이거 개설자한테 치, 임명할 겁니다. 개설자가 예, 임명하고 나중에 면직도 할 겁니다.
개설.
잘못하면 그 개설, 경매사가 사기칠 수 있잖아요. 걸리면은 면직시킵니다.
그건 다 명, 명, 명단 관리라든가 그런 저기에서 징벌 사항까지 개설자가 다 주- 가지고 있다는 거네.
예. 다 있죠. 예, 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어,
왜냐면 이 저 경매사는 물론 자격사지만 개설사한테 임명받기 때문에 개설사에 그, 그 고용되어 있는 형태이죠. 그렇지만 이 업무는 독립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상장된 농산물의 가격평가, 경락자 결정을 한다. 딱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가락시장, 가락시, 가락시장은요, 유사 도매시장입니다.
유사?
예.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확하게 한 게 아니고, 여기 있잖아요. 민영 도매시장이라고 합니다.
아, 가락시장이?
특별시 또는 지, 지, 어, 지역에 개설하는 시장인 도지사, 시도지사 허가를 받습니다. 서울시장의 허가를 받는 거죠. 이게 유사 도매시장이라고 이론서는 그렇게 녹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락시장 같은 데는 농수산 유통 그 저기에서 서울시 직원들이 나가가지고, 예.
아, 가락시장은 아닙니다. 가락시장은, 아니, 아닙니다. 가락시장은 농수산 공판장입니다. 예, 저 중앙, 중앙도매시장인데, 아, 이 민영 유사시장은 저, 저 있잖아요.
어, 저,
미사리, 미사리.
미사리, 그렇지.
예, 미사리입니다.
수산, 저, 예, 그런 거지.
미사리. 미사리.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개념을 잡으면 됩니다. 여기 같으면은 그 노랑진 저 수사 도매시장이죠.
예, 이것도,
네, 그런 식으로 중앙도매시장, 뭐 지방도매시장. 나중에 보면 이제 그 쭉 나누가 있습니다.
저 구리, 그 다음에 가락동, 그 다음에 저쪽 서남권에 어디 그쪽에 있고 네 군데인가 서울시에서 그 관여를 하려요.
예, 예, 예. 근데 미사리는 유사 도매시장입니다.
그, 그, 그 민간이냐, 예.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어쩌면은 수입이란 말을 많이 들어갈 겁니다. 수입에서 중간을 많이 이렇게 치거든요. 그걸 이제 개통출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미사리 같은 데는 비개통출하 이런 식으로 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개통, 그러니까 국가에서 인정하는 기관에서 하느냐, 뭐 개통, 비개통 이런 식으로 어, 개념 흘러갑니다. 물론 나중에 저 그 이론서 이 책에도 보면은 이론서가 있습니다. 그 저 유통 이론서가 그것도 보면 되니까. 자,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 정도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아, 적용 배제가 있고, 왜 특별법식으로 유, 뭐 다른 것도 배제시킨다. 왜? 그 지역의 농수산물이라든지 수산물을 유통을 시키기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어, 다른 법령 같은 것도 좀 이렇게 보다 특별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배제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주산지란 말이 있습니다. 사회 기출입니다. 작년 일 차 기출입니다. 그래서 수급을 조절하기 위해서 주산지, 그러니까 지역에 포인트를 두가지고 산지를 만든다는 거죠. 주산지 이런 용어가 있더라. 이게 이제 잘 보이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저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약 생산 가격 예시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 차, 일 차식으로 노는 겁니다. 해수부 장관은 생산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하한가격, 예시가격을 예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산자가 수산물 수급 조절을 하게 가지고 그래도 생산자 원가의 기준치 알로는 못하는 거죠.
하여튼 그런 식으로도 있더라. 그 다음에 가행생산 시에 생산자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가 수매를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매를 한다. 이런 것도 좀 고민하고요. 그리고 또 좀 뭐, 먼저 이렇게 유통협약, 유통조절 명령, 이게 이것도 작년에 나왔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수급 조절하기 위해서 그 생산자, 상지 유통, 저장, 도매시장 등등등 해가지고 대포들에게 그 해가지고 자율적으로, 자율적으로 합니다. 서로 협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지나쳐 버리면은 집단 이익이, 이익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런 것도 있더라. 얘는 일 차 문제에서는 보면은 자율적으로라는 말을 빼고 해수부 장관이 한다 이런 말은 틀리겠죠. 자, 그런 걸 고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유통명령의 집행, 집행은 이렇게 결정하고 나면은 해수부 장관이 이렇게 집행을 하네요. 눈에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큰 거 이렇게 도매시장의 개설입니다. 제가 이제, 이제 한번 볼게요. 도매시장. 대통령 시행령령이죠. 정하는 바에 따라 부류별, 그리고 부류별이니까 선어별, 하어별, 페루별 이렇게 돼요. 또는 둘 이상 부류를 종합하여 중앙도매시장 경우에 광역특별시 큰 자치도에 개설하고 도매시장 개설하네요.
그러니까 자치도나 시에서 개설을 하고, 예, 그러니까
하고, 예, 예, 큰 데서 하고, 지방 도매시장 경우는 특별시 광역시 안에 또는 시에 개설한다. 이렇게 이제 자치, 근데 특별시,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면은 수산물 같은 데는 어디 별도로 툭 떨어지가 있는 데가 있고, 뭐 지역에 있는 데가 있습니다. 다만 시가 지방 도매시장을 개설하려면 도지사 허가를 받아야 한다. 시가 또 할 수도 있네, 그죠? 자기 이제 위탁을 해가지고 법이 만들 수 있네. 도, 개설, 도지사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시는 그기네요. 지방자치단체 조그만 시네요.
그래서 조그마한 거죠.
예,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겁니다. 그런, 그런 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허가. 도지사는 허가 신청을 뭐 허가한다. 허가를 주니까 허가란 것의 개념을 아까 있었죠. 자유권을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그 국민의 자유의 행동을 회복시키는 허가다. 도매시장 개설자 받았죠. 받았으면 이 사람은 이런 권리를 가지고 권한을 준 만큼 자기도 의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무. 그 다음 개설자의 소속 공무원. 예, 아까 전에 시에서 했으니까 소속 공무원으로 이 공무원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렇죠. 예.
이런 말을 썼고요. 그래 도매시장 법인의 지정. 자, 도매시장 법인은 개설자가 부류별로 지정하되, 자, 이거 있죠. 개설자가 부류별로 지정하되, 중앙도매시장에 두는 또 도매시장 법인의 경우는 장관 협의에 지정한다. 이게 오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범위에 지정할, 요구할, 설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도매시장 법인은 개설자가 뭐 시자, 시에서 만들게 하청, 그, 저 위탁 그 공사를 만들었다. 공사에서 도매시장 법인을 또 주네요. 이런 체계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대로 준공무원들이죠, 이 사람들은. 시에서 만들어서면 준공무원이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좀 보시고, 시장법인의 인수 합병, 이런 게 있고 승인이 있고요. 공공출자법인, 그리고 중도매인의 허가입니다. 자, 중도매인 업무를 하는 자는 부류별로 서너 서너 하러 하러 개설자 허가를 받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큰 걸 위주로 먼저 보십시오. 처음에는 이 세부적인 걸 보시지 말고 매매 참가입니다. 매매 참가 업무를 하는 자는 시행령에 따라서 해수부령의 시행규칙이네 따른 정한바에 따라 도매시장 공판장 민원 도매시장 계리사에게 신고합니다. 아까 전하고도 매매 참가는 똑같은 산지 매매 참가에도 신고하는 겁니다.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하고 나중에 더 비교를 어, 나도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한두 개 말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까 전에 수산물 유통법하고 신고합니다. 이게 이제 일 차에서 나오는 거죠. 허가냐 특허냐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이죠? 이게 이제 일 차 문제입니다. 그러고 나서 해수부령에 따라서 시장법인, 도매시장법인은 경매사를 두어야 합니다. 일정 수 두어야 한다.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한다. 이게 일 차 문제입니다. 두어, 두어, 둘 수도 있다. 이게 아니고 한다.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경매사. 그러니까 얘는 두어야 한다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러니까 어기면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산지 유통인입니다. 예, 산지 유통인 하나 들어있죠. 농산물 수집 출하하는 자는 어, 시행규칙, 해수부령이니까 시행규칙에 정하는 바에 따라 부류별로 등록합니다. 부류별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폐어, 폐어, 그리고 선어, 있고 뭐 활어, 뭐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다음에 경우는 그렇게 하기는 너무 어, 경비가 많이 들어갈 때는 또 안, 안 하겠네요.
지금 그게 산지 유통인의 등록에서요.
예, 등록요.
우리가 시골 같은 데 가면은 밭대기로 이렇게 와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
예. 예. 예, 예, 농산물 같은 것도 있죠.
상업순에 농산물 그런 사람들을 얘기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사람들이네. 맞네. 예, 그 사람.
예, 그래가지고 어, 수산물도 이렇게 해서 어장별로 어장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딱 나와가지고 주고 어 그거 그치 수제
또, 그리고 수산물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리고 그것서 추, 그러니까 수집하는 거 입장이니까, 수집했으니까 그래서 밭대기로 이제 그, 저, 포전계약이라 그러죠. 포전계약이라, 포전계약. 하나를 그냥 그 생산을 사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지가 거기서 수집해가지고 출하하는 거예요.
어 그럼 그게 왜 그것을 도매시장 아 그 저도 저기를 해야 되는구나.
그걸 밭, 밭대기를 많이 사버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럼 아무나 갔다가 이렇게 도매시장 못 들어오는구나 그게.
그래. 뭐, 뭐, 그 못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그, 저, 노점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국가에서 보면은 그 행동의 자유를 제한해 놓은 거죠. 막 팔아도 돼요. 그렇지만 국가 공공질서를 위해서 허가를 받아야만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거 등록이나 이런 것도 구체적으로 하면은 허가 개념을 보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등록을 할 때도 어, 부류별로 따라 가지고 등록 받을 때 등, 그 등부에 작성하기 위해서는 요건이 돼야 등록을 시켜주겠죠.
저런 데서 이제 각자 나오는 게 통계에 의해 가지고 가격이라든가 그런 게 이렇게 막 대폭락이라든가 뭐 그런 것도 나중에 연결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저 그게 예, 그게 예, 그렇지.
아까 위에 있잖아요. 유통명령 사고, 뭐 주산지 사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그거네 그거네.
예, 해수부 장관. 예. 그 다음에 이제 출하자도 신고를 해야 되고요. 어, 그, 뭐, 그 도매시장 농산물 출하하는 사람, 내는 사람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자, 아무래 양식업에도 그, 저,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막 파는 게 아니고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신고해가지고 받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또 혜택도 주겠지만 수탁 판매 원칙. 왜냐하면 얘가 신고를 했으니까 수탁을 받았죠. 도매시장에서. 또 그 출하자 위탁을 받아야 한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도매하는 거예요. 그런 식이고. 수탁의 원칙 출하 위탁을 받는다. 그리고 자, 경매 입찰 방법도 있죠. 자, 경매 입찰 정가 수의계약이 있습니다. 작년에 놓았습니다. 이거. 수의계약은 서로 우리들이 협의가 물건을 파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전에는 자, 그 최저 가격을 할 수 있잖아요. 최저 가격을 내가 신청했어요. 그러면 최저 가격을 신청해버리면은 그 서면으로 하면은 최저 가격 알려는 못 팔아요. 왜? 양식하는 사람이 나 원가가 십만 원 들어갔는데 십일만 원은 받아야 안 되겠니? 이리 된 거예요. 그러면 십일만 원 알로는 못 파는 거예요. 그럴 때는 서면으로 줘야 됩니다. 그런 게 있고, 아니면은 경매, 입찰, 정가, 수의계약. 수의는 협의가 하는 겁니다. 작년은 일 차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매 입찰하는 방법은 알잖아요. 최저부터 쭉 올라가죠. 많이 부르는 애가 호가로 불러가지고 돈을 하는 게 최고 가격에 판매합니다. 자, 이제 출하자가 서면으로 어, 거래 성립 최저가격을 제시한 경우 그 가격 미만으로 판매 아니 된다. 아니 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 됩니다. 경매사가 만약 알로 했다. 돈 바뀐 거죠. 그러면 경매사가 위법이 되기 때문에 징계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전자식 원칙으로 입찰 같은 경매는 전자로 하고 있잖아요. 컴퓨터 보면요. 그 티비 보면 그렇게 합니다. 물론 거수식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자, 거래의 특례도 있고요. 자, 법인의 영업 제한도 있습니다. 왜 막 파는 건 아니겠죠. 지금 왜냐하면 허가를 제한해, 행동의 자유를 제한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시장 도매인의 지정, 도매시장 개설자가 부류별로 지정을 합니다. 유효기간을 설정할 수 있고, 아까 전에도 유효기간이 있었잖아요. 이런 개념도 이제 구분하셔야 되고, 수탁의 거부 금지. 원래는 이제 그 출하자가 갖다 주면은 그 신고를 하고 등록한 사람들을 주기 때문에 거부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도저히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왜? 그 안에 법인이나 개설자한테 위반을 했어요. 유통명령 위반했어. 뭐 신고하지 않았어. 안 되잖아요. 일단 거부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안전성 검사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다른 그 뭐 농수산물 인수, 뭐 매, 매수한 사람 매매했으면 즉시 인수를 해가야지 농수산물을 나누면은 그 부패가 되겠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인수를 안 하고 좀 가지고 간다. 그러면은 그 시간의 비용은 지가 돼야겠죠. 그런 개념. 그리고 나서 이제 출하자에 대한 대금 결제. 대금 결제도 즉시 해야 됩니다. 원칙은 다, 다 이겁니다. 아, 팔았는데 돈 안 주면 안 되겠죠. 물론 이제 송품장, 인보이스를 하죠. 포준 송품장, 판매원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서류로 주면서 그 저 옷에는 그 은행에 쌀 겁니다. 그 전산으로 쌀 거예요. 다 증거를 남겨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그러니까 돈을 오더라도 그 저 거기서 그 개설자라든 이런, 이런 사람들의 도매 법인이 앉아가지고 어 당신 그 백만 원 팔았는데 백만 원 현금을 주고 이게 아닌 거예요. 증거를 남기게 되기 위해서는 전산 거래라든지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포중계약서라든지 이런 걸 사인하고 서로 주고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판장 개설을 하는 겁니다. 개설하고 도지사 승인을 받네요. 그러니까 공판장 개설은 도지사 승인, 그러니까 공성 이런 식으로 암기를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순수하게 이제 일 차 위주인데, 그렇지만 나중에 이 차 할 때도 써먹습니다. 공판장에 거래당에서 공판장에는 중도매, 맨창에 산지도 경매사를 둘 수 있다. 그렇게 됐습니다. 둘 수 있다. 그러니까 공판장에는 하나, 둘, 셋, 네 명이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공판장에 운영도 하고요. 그리고 민영도매시장이죠. 민영도매는 특별시장 강제도 지역의 시, 시지역의 민영도매시장 개설하면 시장의 허가, 허가, 도시도시사 허가를, 큰 도시사의 허가를 받습니다. 미사리. 미사리하고 또 있죠. 미사리가 저쪽에 이제 수영 그 있잖아요. 그 조경, 조정, 그 저, 막 그, 그 운동하는데, 아, 거기가 미사리입니다.
조정경기장.
그거 하면은, 예, 그렇죠.
저 공판장이라는 게, 공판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농협에서 그, 예, 물건 같은 거 팔고, 그 중에 생필품 같은 것도 다 팔더라고요.
예, 네, 농업 공판장. 예, 예.
그것도 공판장, 그것도, 예, 거기도 해당이 예, 그렇죠.
어, 그, 그것도 공판장이죠. 이제 관계되는 걸 팔겠죠. 그러니까 수, 이제 수협에도 공판장이 있잖아요.
예,
수협이잖아요. 우리 수산물이니까.
음,
거기 보면은 이제 중도매니, 매매창가, 산지유통, 경매사를 둘 수 있지만, 하나 빠질 수는 있겠지만, 거기에 대한 수산물에 관계되는 것도 팔 수가 있겠죠. 왜? 회를 먹기 위해서는 고추장도 필요하고, 초장도 필요하고, 이제 그런 것까지 그 같이 허가가 되겠죠.
그, 예,
왜?
아, 이 공판장이 굉장히 규모가 큰 거구나. 예, 조그마한 게 아니고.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예, 그 이제 앞으로 이제 그 해먹고 이럴 때 이런 걸 이제 많이 보면서 생각하십시오. 그러니까 앞으로 그 일 차 할 때는 공판장, 공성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민영도매상 유사 도매시장이고, 자, 그러면 유사 도매시장 몇 개가 계속 있습니다. 산, 어, 농수산물 집하장의 설치 운영, 생산단체 공익법인, 이거 두 개가 딱 들어가는 거죠. 법인 단체입니다. 혼자는 안 되네요. 그러니까 집하장은 단체만 하나 할 수 있네요. 그죠? 할 수 있다. 근데 법인은 어, 뭐 직접 주라는데 뭐, 뭐 개인은 한다 이런 말이 없네요. 그럼 보고 산지 유통센터의 설치 국가 지자체가 하네요. 그런데 포전계약이 있잖아요. 농림축산식품장관이 정하는 채소로 지정. 애는 수산물은 없죠.
음,
형님 아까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대기 한다. 그러니까 농산물은 돼요. 축산물하고. 포전 매매 생산자가 수확하기 이전에 경작 상태에서 사버려. 그러니까 농산물, 수산물, 아, 농산물하고 축산물, 수산물은 포전계약이 안 됩니다.
어, 그거, 그래요? 예, 어, 그렇네. 농산물만 되네.
이해갔어? 네. 수산물도 포전계약의 성립이 가능하다. 틀린 거죠. 네, 이게 특징입니다. 저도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생각나는데 이런 고민해야 돼요. 서면, 이 안은 서면, 계약은 서면으로 한 방식으로 해야 된다. 물론 원래 계약은 무행식, 행식이 필요 없습니다. 비행식인데 구두도 가능하지만 농산물이나 수산물이나 축산물 같은 이런 건 중요하니까 모든 걸 가능하면 서면으로 남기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이제 그래서 영수증 같은 게 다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되고 기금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이는 거 큰 거 위주로 유사도매시장의 정비. 이거, 어, 이건가? 이거는 유사도매시장, 아까 전에 그 뭐야, 그 민영거 하는데 민영거 다른 건가? 제가 잘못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미사리거든요. 유사도매시장은. 시도지사 농수산물 공정거래 확립을 위하여 농수산물 시장과 유사한 행태 시장을 정비하기 위하여 유사도매시장 구역을 지정하고, 미사리인데 이게 미사리는 확실한데 유사는 아, 이건 좀 다른 것 같은데. 농림축산부 해수부 장관이 시행규칙에 따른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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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그 구역의 거래 방법 개선 시설 이전 대책을 정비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되네요. 일단 나중에 다시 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오랜만에 보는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종합유통센터 설치, 국가지자체 하겠네요. 이제 그런 거 큰 타이틀을 먼저 보십시오. 이렇게 볼드 치는 거. 전자거래 촉진을 해야겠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 그, 저 잔잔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섯 문제 나오는 게 뭐 가징금. 자, 여기도 가징금이 나오겠네요. 자, 가징금이란 것은 아까 도매시장들이 그, 저 위반을 했습니다. 법을, 이 법에, 어, 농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법에 위반을 해가지고 그, 저 영업정지에 시키려 하니까 그 국민의 수산물, 농산물을 못 먹으니까 국민도 좋고 너희도 좋고 해서 영업은 하되 위반한 금액을 환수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가름, 그 영업정지에 가름해가지고 하는 가징금이 있습니다. 가징금을 뭐 하는 절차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볼드 칠 없으니까 나중에 천천히 집에서 보시면 됩니다. 예, 그거 해가지고 이게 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법 요번에 일 차 이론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수산물 유통법하고 이거하고 어떻게 흘러간다, 이 정도만 봐두시기 바랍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일 차에서 어, 다섯 문제, 이 차 한 문제가 어, 경연제로 나왔습니다. 작년에 안 나왔습니다. 올해는 나올 겁니다. 이쪽에 뭐가 놀지는 몰라도 나오면 삼 점이 나옵니다. 이 차에서는. 그렇지만 일 차에서도 중요하고 또 우리가 써먹을 때가 있으니까 수산물 유통, 어, 법하고도 사촌관계입니다. 사촌관계 딱 맞죠? 얘하고 수산물 유통법하고 하면은 진짜 생산에서부터 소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치, 가격 통제라든가 그런 것까지 다 해서 하기 때문에.
유통. 예, 예, 예. 예.
근데 진짜 그 과징금 같은 경우 또.
일단 이거는 끝을 내겠습니다.